이, 일. 공격이
야, 위도 있다, 위도 있다, 위도 있다. 종, 종 있는데, 종 있는데 위도 있다.
화물을 저지하십시오.
일단 호그 발견. 호그 아나 메르시 발견. 브리핑만 존나 열심히 하고 아무것도 안 하고 해.
뭐야, 중국 기자야? 브리핑 활발하네. 뭐 발견했단 브리핑밖에 없다.
야, 밑으로 밑으로 내려가고 있어 얘네. 지금 호그랑 밑으로 내려갔어.
아나가 왜 내려왔어?
몰라, 아나 여기 왜 왔어?
죽었다 야.
죽었다고? 빙신 새끼 게임 왜?
야, 위도 위도 딸피.
준비다!
아, 시간이 안 들어오네. 야, 뭐라도 해봐.
뭐 어떻게 나, 뭐, 나보고 어떻게 하라고? 아, 나 왜, 왜 항상 저기 밑에 찍히는 거야?
어그로 어그로를 끈다. 어? 뭐라도 해봐. <laughs>
야, 어그로를 끌기 전에 쟤네가 이미 그냥 한타 설계를 하고 들어왔다니까?
뛰어.
들어간다! 일단 호그만 때려. 일단 호그를 때려. 왜냐, 부조하기 때문에. 일단 호그 뒤로 빼놨어.
안 돼!
나 호그, 호그, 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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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그 컷. 뭐야.
에휴.
야야야야야. 이 새끼 살렸잖아. 이 새끼들아.
야, 실속하지 살아야지. 이분이 지독하지 않아요.
아, 지뢰 주는다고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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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얜 어디서 나왔어 또? 아!
야, 이거 나한테 뭐라 하면 안 돼. 나 딜금이야.
뭐라고?
나 딜금이라고. 나 뭐, 뭐라 하면 안 돼. 나 지금 나한테.
어, 너 아까 뭐라고 지금 뭐라고 안 그랬는데? 틀렸어? <laughs> 틀렸어?
그래?
야, 치유은이야.
찔렸나 보다, 씨발. 하도 뭐라 하니까 찔렸나 보다.
넘겨, 넘겨.
영웅이여, 일어나세요.
알았어? 치유은이라고. 살려줘, 살려줘, 제발.
아, 아나하나 암살을 제대로 못해, 이 새끼는.
아, 하나, 아이, 있네. 아, 개시 진짜.
죽었니?
아.
일단 화물은 내가 진정시켜놨거든? 화물아 진정해. <laughs> 화물아 진정해. 아니, 여기서 죽을 일이.
아, 진짜.
아, 말이 돼.
힐 좀 줘, 구제기 새끼들아. 힐을 주던지 죽던 말, 죽지 말던지 킬을 내던지 셋 중 하나만 해봐.
진짜 나.
오케이! 우리 팀 겐지 방해 성공. 오케이, 우리 팀 겐지 방해 성공.
실화냐?
아니 트레 싫어? 아, 이 새끼 하루 종일 뒤지기만 하네 그냥. 거의 그냥 어?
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.
데드풀이야 씨부레 뭐야. 죽는 거 왜 이렇게 좋아해. 데드풀이야 뭐야.
하다.
둠피 오른쪽 방, 오른쪽 건물, 둠피 오른쪽 건물. 나한테 돌아 달지 말고 딴 애한테 달아봐요. 너, 너 자, 너 죽냐? 잘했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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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했어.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.
바로 오네, 바로 그냥. 야타 뺀다.
일단 겐지 잡았어. 화물은 지금 진정시켜 놨거든? 그 화물 진정해. 응, 진정해. 화물 진정해.
내 능력 보여준다. 내 능력 보여준다.
너, 넌 너무 귀여운 거 아니냐?
혼내준다. 혼내준다, 내가.
이게 우리 겐지 개 잘해. 겐지가 제일 잘해.
혼내준다.
아, 야, 맥크리는 좀 심하잖아.
영웅이여, 일어나세요.
오케이, 맥크리 컷.
나이스.
좋았어. 위도우가 나왔다고?
뭐야. 비밀인데 까비.
야, 이게 게임이야? 탱커를 이렇게 갖고 노는 게 게임이야, 이게? 아니, 여기 왜 지뢰가 있어?
<laughs> 아니, 여기 지뢰가 있어. 야, 지뢰를 부시면서 와야지.
아니, 몇 개 부시다가 내가 가속, 가속도가 저기부터 와가지고 죽었어. 도망, 도망오다 죽은 거야, 도망오다가.
좋았다.
화물 진정시켜 놓을게. 기다려봐.
잔다고? 그만 재워 이씨. 일단 다 밀어놨어.
아, 아, 뭐해? 누구 잡으러 다녀?
넌 강해졌다. 돌격해.
야, 화물, 화물, 화물.
아나 잡았어.
일어나세요.
레킹볼 잡았어.
나이스, 나이스.
메르시 살리는 거 본다 나 지금. 메르시가 뭘 살려 죽이고 다니고 있는데.
야, 드디어 잡았다.
<laughs>
드디어 잡았다. 쌍놈 새끼 저거.
그렇지!
드디어 두시한테서 내가 잡았다. 네, 보이냐?
야 에이마 에이마 아프지마. <laughs>
푸지마에.
좋아, 우리 갑자기 우리 갑자기 또 저거 저거 또 또 또 깝치러 간다 또. 아, 이걸 재운다고? 야, 아나 일로 땡겨볼 수 있냐? 안 되고. 안 되는 거 알고 있었어.
좋은데 이거?
안 되는 거 알고 있었어. 아니 이걸 죽는다고?
빵속으로.
아,
야, 아나는 뭘 맞추냐 도대체.
이거 안 된다. 이거 안 된다. 이거 안 된다. 야, 너 죽냐? 너 죽냐? 너 죽냐?
아, 아, 진짜 이거. 얘는 왜 앞에서 죽어? 이러지 마 진짜. 아, 아, 아나, 아나 죽냐? 네.
아나 왜 죽냐? 오케이. 저기 아나 개 못해. 솔저 왼쪽 방. 어디 갔어? 오케이, 좋았어.
아, 경.
일어나세요.
나 화물 진정시켜놨어.
이거 아니,
저 새끼 계속 깨고 다니네.
나이스.
그렇지, 그렇지. 아, 자꾸 갈고리 끊겨.
남은 시간 육십 초.
메르시 잡자. 메르시, 메르시. 나이스. 어, 나, 어?
아, 아깝다. 너가 앉았으면 되는데.
나이스.
됐어, 됐어. 자는 걸로 어그로 끌었어. 됐어. <laughs> 좋아. 어? 자는 거랑 딸, 딸피로 어그로 끌었어.
맞다.
우리 개 잘해, 개 잘해. 이게 게임이지. 이게 경쟁전이지. 어? 자충울도 경쟁전. 야, 우리 위험해, 우리 위험해. 오케이.
어, 어딨어, 아나.
좋았다.
뒤를 봐.
뭐냐야?
좌충우돌 경쟁전.
아, 인생 같다, 방금.
이게 요즘 경쟁전이다, 친구야.
최고의 플레이.
<laughs> 이게 요즘 경쟁전이야.
잘했어.
존나 게임하기 싫겠다, 진짜. 랭커들. 씨발, 이게 게임이야? 왜 안 와? 안 들려?
동시 처치.
아, 나는 겐지궁을 못 본 거야.